멋있는 대사 한 줄만.
해주세요. 멋있는 대사요?
빨리라.
나 룩삼이다. 여기까지 할게요.
나는 레이션, 왕과 신을 살해한 자다.
등 뒤를 조심해.
기습을 가져갈게요. 아, 한 장 바꿨다. 아, 이거 조진판 같은데? 아니, 멀로 기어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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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일삼사 퀘스트 같아. 좆됐다. 뭐지?
수리 수리.
아, 지랄. 어, 아싸! 개손해봤고.
님들 타노스랑 상대 영웅이랑 닮았는데 마블이 표절한 거임.
어디서 선, 선입력을 해? 아니, 아, 정말.
하스스톤 완전 생초짜는 어떻게 연습해야 되나요?
하스스톤 완전 생초짜는 그냥 방송 보면은 저는 도움이 되게 많이 됐어요. 방송 봤을 때. 네 개 깬 거임? 얼빵 똥탱이가 없네. 이거는 뭔데? 어, 뭐야? 난 더 빨리 깼네? 어? 개꿀이네? 원한을 지금 안 쓰고요.
한번 가볼까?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어차피 얘도 깼어. 이거 무리하면은 더 손해야. 좋아요.
필멸자는 정말 물러가지.
전사카드만 왜 이렇게 많냐고? 몰라요.
죄 없는 짓이다.
어, 원한 개꿀이다 이거. 기습, 원한 툭? 괜찮은 것 같다.
한번 가볼까?
<laughs> 근데 나 너무 할 게 없는데 지금? 압도? 압도 맞네. 압도가 더 나았겠다.
룩삼님 퀘드로 만들었는데 어떤가요?
근데 그렇게 막,
룩박이 평균보다 살짝 높은 십구 급입니다.
그러니까 얘 때문에 언제라도 쓸 수 있긴 한데 일 마나가 손해네.
캐드로 만들었는데 어떤가요? 룩박이 평균보다 살짝 높은 십구 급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딱 그 정도 해요. 십구 급 정도 갈 수 있는 덱이에요. 예. 잘하네, 잘하네. 잘하시네. 아니, 왜 그러는 건데? 왜 이렇게 주는데, 나한테?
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
접은 지 이 년 됐는데 요즘 어떤가요?
열받네?
재밌나요?
접은 지 이 년 됐는데 어, 요즘 어떤가요? 재미, 요, 요즘에가 하스스톤 리즈 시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나한테 이런 질문을 한다면 나는 진짜 진지하게 고민할 것 같아.
아무리 왼쪽이 맞죠?
무슨 질문이냐면, 야, 너 엘씨케이 결승 볼래 하스 할래?
님들 저 초기에 아스달 연대기 광고 나올 때마다 야스쌀 연대기로 보여요.
이러면은 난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아.
필멸자는 정말
정상인가요?
약간 비슷해.
굴러가지.
아, 열받아. 어, 밴클리프라.
하스 솔직히 재밌음. 요즘 하루에 이 판하고 사기당하고 끔.
한번 가볼까?
전설 이백 등 안에 들면 포인트 주고 할 때가 진짜 재밌었지. 다같이 순위 경쟁하고 키키읓.
다같이 순위 경쟁하고? 아, 저는 그때가 싫었어요. 방송을 하는 게 짜증났어.
선 넘지 마세요. 엘씨케이 결승대 하스스톤이요. 오세 당연히 하스스톤이죠.
방송하면 무조건 떨굴 수밖에 없는 그게 짜증났어. 그러니까 고민해볼 만하다는 거죠. 결국에 저는 하스를 고를 것 같긴 해요. 압도를 안에 끼고 쓴 다음에 연계를 볼게요.
한번 가볼까?
구 개월 만에 복귀해서 백팩 현질했는데 이 전설 떴습니다. 절, 대, 보, 귀, 하, 지, 마.
어, 그건 너 운이 없었어. 어? 나 지금 시청자 수 육구칠사다. 헐, 개신기해. 찍어놔야지.
일삼공 정신분열기
아, 지랄. 아! 아, 짜증나. 아, 왠지 우수가 좋더라니. 아!
아, 잡을 수는 있는데, 아, 개손해다 이거.
선택.
아, 개손해인데?
이건 내 거다. 오, 이것도 내 거다.
어? 범람? 범람 쓸 타이밍이 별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애매하구만.
이건 어떨까?
연구 갈게요.
한번 가볼까?
가지마 어린이로.
<clears throat> 천원 감사합니다. 아니, 범람을 하면 얘를 못 써요. 그러니까 범람이 얘보다 좋긴 하거든요? 얘랑 같이 생각해봤을 때 구려요. 다섯 장 그 범람을 쓰면 얘 나갔을 때 다섯 장 더 보는데 오바야. 근데 연구를 그냥 안 쓰고 사 플러스 육이나 뭐 오, 사 이럴 때 정리기로 그냥 쓰려고요.
나비처럼 날아서
뭐 이런 거 나오면? 여기서 만약 오만화짜리 질리악스 같은 거 나오면 아 씨발,
오늘의 추천, 달왕공 육구 질감히엘.
아 욕 나와. 이거 갈게요.
선택지가 정말 많아. 빨리 선택해야 해. 한번
아, 이렇게 약한 게 나올 줄은 몰랐어. <laughs> 아이씨.
발리라. 그 상대는 마그니.
전사?
아즈모단을 위하여.
등 뒤를 조심해.
전사? 오케이. 상점가 동전 졸개 가져온 다음에 다른 손으로. 짜증나. 그냥 이걸로 진짜 딸까? 슬쩍 동전 이걸로?
여긴
아, 뭐야.
돌아가서 나와버렸다.
님 로케더의 모닝콜 리믹스 좀 가서 보셈.
네, 하스 끄고 역전, 역전재판 하기 전에 볼게요. 어차피 저 밥 먹어야 돼서 밥을 안 먹어서. 어? 박밀 아니다. 근데 개좆됐다 그냥. 아니, 한, 아 진짜 미친 핸드인데 저거? 아니 핸드 개 미쳤는데? 주문을 발견을 할게요. 저 육 일짜리한테 맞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무에서 힘을.
선택지가 정말
어, 답 없다 이거. 각이 아예 안 나오는데?
오늘 열두 시 사기 졸라 치는 거 보니까 미액 올라오네요.
날 묻어둘 수 있는 무덤은 없어.
쌈님.
아, 근데 막을 수 있으면은 제가 이기긴 해서 이걸 아끼는 게 낫겠죠? 아끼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다, 쓰자. 너무 아플 것 같아.
네, 날 묻어둘 수 있는 무덤은 없어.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coughs> 부릉이를 왜 잘라요?
수염 떨어질 뻔했네.
막아야 되는데 내가. 하, 진리악스 천보를 일, 이짜리에 빼고. 근데 만약에 이걸 안 다치면 본체 한번 열고 육 댐을 하면은 리로일에 바로 끝나네. 어쩔 수가 없네. 아 근데 왜 핸드가 미친 사람 핸드처럼 나오니까 못 이기겠다?
여긴
일 코, 이 코, 삼 코 거기가 말이 안 됐어. 안 뚫린다 그래도. 야, 이걸 안 친다고? 진짜 못한다. 이거에다가 이마나가 더, 더 좋은 것 같아. 저거 하나 내는 거보다.
얼마 정도로 쳐드릴까? 내놔.
무엇을 해야 하나?
와, 이걸로 이뎀 주겠다고? 오염된 노움이냐? 어이가 없네 진짜.
원시적이군.
이거 하면 삼 일로 남죠. 잠깐만요.
성원아 도와줘.
이거 먼저 볼까? 이거 약간 실수긴 한데 내 방어도와 같은 비용에 무작위 할 수 있는 선함. 아, 염병. 아니 뭐, 아니 방막이나 그런 거 많잖아. 아니,
한번
아, 이대로 죽고 싶지 않아. 도발카드 이 안에는 없죠? 덱 안에는 없어요. 랜덤으로. 너 그거 어디, 어디서 배웠냐? 진짜 채팅 치고 싶네? 잠시만요.
선택지가 정말 많아.
하고 싶었어요. 누구한테라도. 이거를 먼저 해서 다른 직업 그거 갖고 오면은 도발일 수도 있으니까 먼저. 오케이.
한번
질 것 같다고요? 네 장이에요. 네 장으로 십삼을 뺄 수 있다? 아니요. 힘들어요. 필사의 일격까지 쓸 것 같은 필 오는데 아직 몰라. 아몰. 내 손에 있는 모든 도발하수인에게 이를 부여합니다. <laughs> 아이씨, 그냥 이거 쓰고 할래. 이게 아고나스. 오케이. 이거에다가 이거 하자. 비용이 이인 하수인을? 어? 이도 그 도발이 있지 않나? 잘하면? 자리 하나 남겨서 한번 해볼게요. 까비. 근데 아직 죽지는 않을 것 같은데? 다음에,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로 열 킬각 나오지 않나? 십팔 안 나오나? 어, 이거 안 쳤다. 쳤어야 되는데. 어? 죽는?
킬각 놓쳤어. 이거 쳤으면 킬각이야. 잠깐만, 사, 삼십. 킬각인가? 안 쳐도 킬각이었어? 킬각이 맞네? 응. 킬했으면 킬각이지 뭐. 킬각 봤어요.
Round and round we go, losing self-control. I keep telling myself, but I don't wanna let you know. Is this what we become? Strangers on the run, looking for something, chasing the sun.